안녕하세요. 한류 소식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2025년 글로벌 파이어파워에 올라온 2025년 군사력 랭킹을 살펴보고 이 랭킹에 열폭하는 일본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지난번에 포브스가 선정한 파워국가 탑10에서 한국이 6위에 올랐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한국이 파워국가 6위에 오를 수 있었던 것은 경제순위와 지금 소개할 군사력 파워 랭킹이 중요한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군사력 순위가 나오면 가장 궁금해하는 나라는 북한과 몇 위 차이가 나고 일본과의 차이는 어떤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 보수정부와 진보정부가 들어섰을 때 군사력과 관련된 이슈는 항상 같은 패턴을 유지했습니다. 보수정부가 들어서면 국방을 강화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방산비리가 일어나서 우리나라 국방력을 흔들어 놓고, 진보정부가 들어서면 무기 개발에 힘을 쓰고 중형 항모나 전투기 개발에 힘을 써서 그것이 방산 수출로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란 수괴가 정권을 잡고 나서 전 정부가 수출을 주도한 방산 수출에 숟가락을 얹고 자기가 이룬 성과처럼 어깨에 힘을 줄 때 실수가 났습니다. 또 우리나라 중형 항모 개발을 취소했을 때 역시 그러면 그렇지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은 자칭 보수라고 칭하는 친일 수구가 정권을 잡으면 자주국방이 아니라 미국에 의존하려는 색깔이 강한 반면에 진보 정권이 들어서면 자주국방에 노력합니다. 제가 항상 지적하지만 우리는 지금 우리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합니다. 전세계 경제순위 10위권, 군사력 순위도 10위권, 2025년 파워 랭킹도 10위권인 나라에서 태극기 모독 부대들이 성조기와 일장기를 흔드는 것은 창피한 일입니다. 최근 발표된 글로벌 파이어파워의 2025년 군사력 랭킹에 따르면 북한의 재래식 군사력은 세계 34위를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작년보다 두 단계 오른 순위로 2023년과 동일합니다. GFP는 북한의 지상군 탱크, 자주포, 다연장 로켓 발사체계의 수량 측면에서 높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공군의 전투기와 공격기수, 해군의 잠수함 및 프리깃, 코벳함의 수량도 긍정적으로 평가되었습니다. 특히 GFP는 북한군 병력의 규모를 강조했습니다. 육군은 137만 명, 공군은 6만 명으로 세계 6위에 해당하고 해군 병력은 6만 명으로 10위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대규모 병력은 북한이 군사력 순위에서 높은 위치를 차지하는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다는 분석입니다. 또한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이 우크라이나의 긴장 상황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따로 언급하며 관심을 보였습니다. 반면 한국은 올해도 5위 자리를 유지했습니다. GFP는 한국에 대해서는 최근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의 정치적 변동에 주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군사력 평가에서 미국이 1위를 기록하며 세계 최강국으로 평가됐으며 이어서 러시아, 중국, 인도가 각각 2위에서 4위로 순위에 올랐고 일본은 작년보다 한 단계 추락한 8위에 올랐습니다. 이번 GFP 랭킹은 국가별 재래식 무기의 수와 성능을 기반으로 전쟁 수행 능력을 평가한 결과로 핵 능력은 그 평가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평가 결과는 무기 수량의 중요성을 다시금 강조해주며 각국의 군사전략 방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2025년 세계 군사력 순위 기사에 달린 일본 반응입니다. 오, 이거 굉장하네요. 러시아가 2위? 단순하고 모호한 평가 기준으로 한 판단이라고밖에 보이지 않는다. 그런 줄도 모르고 기뻐하는 한국인들의 모습이 상상이 되네. 이 순위를 결정할 때 가장 큰 비중이 되는 건 군사 예산. 근대 전쟁은 장비의 좋고 나쁨이 영향을 주기도 하지만 그뿐만이 아니니까 실제로 싸워서 이길 수 있느냐 없느냐는 별개야. 아마 한국인들도 자신들이 일본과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을 거야. 핵이 있는 프랑스와 독일이 상위권에 없다는 건 씁쓸하네. 한국은 일본을 가해자이고 자신들을 피해자라고 교육하고 있기 때문에 지난 전쟁으론 아무것도 배우지 못했죠. 일본은 군비 증강에 반대하는 의견이 많지만 저쪽은 그런 의견이 전무하죠. 굉장히 호전적인 나라, 역시 이상한 정신구조라고 느낍니다. 핵무기는 포함되지 않나요? 애초에 전쟁을 포기한 나라와 휴전 중인 나라는 상황이 다릅니다. 게다가 기술 이전만 하고 핵심 기술이 없는 한국의 무기는 수는 많지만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하고요. 전자 파워팩을 한국에서 만들 수 있나요? F-35 정비는 어디서 하나요? 표적과 반대로 날아가는 미사일은, 물이 새는 잠수함은? 앞으로도 재밌는 소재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대단하네요. 힘내세요. 5위구나. 대단해. 그럼 무슨 일이 있어도 일본이 도와줄 필요가 없겠네. 항공모함이나 함선, 전투기가 일본보다 적은데 저 나라가 일본보다 위군요. 한국은 육군에 일본은 해군에 상당히 편중된 배치를 하고 있으니 비교하기 힘드네요. 그래도 자위대는 재해대응 등에 훌륭하지요. 이런 거 여전히 좋아하네. 군사력 랭킹. 상위 국가가 하위 국가와 전쟁을 해도 반드시 이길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를 보면 알 수 있다.
이 순위로 기뻐할 나라가 있겠지만 과거 실적으로 보면 북한에조차 질 것 같다고 생각된다. 일본은 80년 가까이 실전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막상 전쟁이 일어나더라도 금방 질 것 같긴 해. 군사력, 일본의 군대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군사력이 제로일 것입니다. 도랑에 빠져 움직일 수 없는 전차가 있는데 세계 5위? 일본은 군사력이 별로 없는 편이지. 징병제가 있는 국가니까 그런 점에 있어선 아무래도 이점이 되겠지. 징병을 피하고 싶어하는 사람들 뿐이라던데 그럼 훈련은 과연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만. 핵무기를 갖고 있지 않는 나라가 상위권에 들어가야만 의미 있다. 핵 보유하면 4위가 될 거야. 한국한테 GDP도 밀리고 군사력도 밀리네. 이제는 한국보다 잘 나가는 게 없겠다. 5위 대 34위인가 뭐 러시아를 보면 알 듯 해봐야 알겠지. 단순하게 비교하기 힘들어요. 일본처럼 바다로 둘러싸여 있으면 방해에 유리하고 한국처럼 북한과 대치하고 있으면 상시 임시 전쟁 태세고요. 반대로 북쪽은 병력의 열세를 핵으로 보충하려고 합니다. 피파 랭킹과 군사 랭킹은 믿을 수 없다. 대단하네. 이제 다른 나라의 도움은 필요 없겠네. 아마 미국에 있는 한국계 기관에서 사이비 평가하는 곳이겠지. 핵이 있는 영국, 프랑스보다 남조선이 위에 있다는 것이 이해가 안 된다. 그리고 일본이 아래인 것도 의심스러워. 게다가 북한이 저렇게 약할 리가 없잖아. 서울 같은 곳은 한순간에 초토화될 텐데. 어떤 기준으로 점수를 매긴 건지 잘 모르겠어. 핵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겠지. 핵을 가진 나라를 침공할 순 없으니까. 그리고 이 순위는 국방 예산이나 무기의 수로 순위를 매기고 있지만 그건 진짜 군사력에는 해당되지 않는다. 세계 대부분의 나라들이 일본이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왜냐하면 일본은 대량의 플루토늄을 보유하고 있고 독자적인 로켓 기술도 보유하고 있기 때문. 핵을 사용했다간 파멸밖에 남지 않는 것이 현재 국제 정세인데요. 과연 누가 핵을 사용했다가 전 세계를 적으로 돌리겠나요? 일본은 핵무기를 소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무리 재료나 기술이 있어도 위협을 받을 때 상응하는 무기를 소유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으니까요.
196개국 중 실제로 핵을 보유하고 있는 나라는 몇 개국일까요? 그 외의 국가는 침략의 가능성이 높은 고위험 국가라는 것이군요. 한국은 아직 전쟁이 종전되지 않은 거니까 어찌 보면 당연한 건가 싶기도 하고 북한 로켓맨의 소감을 들어보고 싶네. 이야, 한국도 강해졌구나. 부디 F-35가 잘 날면 좋을 텐데. 동원병력에 있어서는 역시 강제병역을 하고 있는 한국에 미치지 못할 거야. 특히 육지와 연결된 국경이 있는 나라는 바로 육탄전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일본의 자위대 24만 명 중 지상병력은 14만 명. 이 정도로 과연 일본을 지킬 수 있을까? 이미 우크라이나 병사의 사망자 수는 약 2만 5천 명에 이른다고 되어 있다. 이는 육상자위대원의 약 6분의 1 수이다. 러시아가 2위, 엄청난 손실을 보고 있다고 들었는데 그래도 2위인 거야. 그보다 왜 일본이 방위비를 높이면 이웃 나라들이 불평하는지 잘 모르겠다. 그보다 일본이 8위라는 것이 더 굉장하지 않나요? 일본은 저것보다 더 아래일 듯 대피처도 없고 개전 능력도 없다. 아마 전쟁이 일어나면 일주일 만에 종료될 듯. 한국 대단하네. 일본보다 상위라니. 그러니 일본이 군사력 강화하더라도 비판할 자격이 없어. 주한미군이 없어지면 쟤들 더 폭주할 것 같아. 아직은 목줄을 채워주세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일본은 지금 1인당 GDP에서도 한국에 지고 있고 군사력 순위에서도 밀리고 있어서 자존감이 많이 상한 듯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세계 파워랭킹 순위가 포브스에서 나온 지 4일이 지났지만 일본 언론에서 전혀 다루고 있지 않습니다. 내란 수괴가 내란에 성공했다면 우리는 딱 일본 같은 나라가 되었을 것입니다. 국민들이 동의할 것 같은 뉴스는 철저하게 매체에서 다루지 않고 긍정적인 뉴스만 언론들이 다룹니다. 예를 들어 여권 파워에서 단독 2위에 올랐다는 뉴스는 엄청나게 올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자신들이 불리하거나 좋지 않는 소식을 외면하고 국뽕 뉴스만 내보내는 나라들의 특징이 모두 독재국가라는 것입니다. 일본도 엄밀히 따지면 언론이 정부에 장악당한 유사 민주주의 독재국가에 가깝습니다. 우리가 독재국가가 되면 중국, 북한, 일본처럼 자기들이 잘 나간다는 뉴스만 보고 자신들의 약점을 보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했을 것입니다. 정치클래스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